우리들의 한글 사용 외래어 바꾸기. 이제부터 외래어 한국어로 바꾸러 가봅시다. 키즈카페는 어린이 놀이방이에요. 패스워드는 암호, 비밀번호예요. 롱패스 패스는 긴 연결, 긴 패스, 길게 주기예요. 인터넷 비제이는 인터넷 방송 진행자예요. 이제부터 한글을 중요하게 생각합시다.
순우리 말로 되어 있는 노래 찾아보기, 한글로 된 간판 찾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말이란 조선시대 세종대왕께서 만드신 훈민정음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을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우리말 사용량이 하지만 현재 우리말 사용이 줄어들고 있다. 각 노래며 간판이며 영어로 사용되고 심지어 메뉴판까지 영어로 바뀌었다.
하지만 다행히도 어떤 가수분들은 우리말로만 노래 가사로 쓰고 영어를 쓰지 않는 가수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영어로 안 쓰는 가게도 있고요.
그런 분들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우리도 영어로 된 노래 말고 한국어로 된 노래를 듣고 우리가 커서 무슨 사장이 된다면 영어로 된 간판을 쓰지 말아봅시다. 지금까지 순우리 말로 되어 있는 가사 찾기, 간판 찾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순우리말로 영화 제목을 바꿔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미키 마우스 웍스를 바꿔보겠습니다. 미키 마우스 웍스는 디즈니 작품 중에서 가장 먼저 상영된 영화이기도 한다. 순우리말로 한다면 미키마우스 작품이다. 두 번째로 하우스 오브 마우스는 미키마우스의 고향인 툰타운의 클럽. 순우리말은 쥐의 집이다. 마지막으로 더 위켄더즈는 순우리말로 한다면 주말을 즐기는 사람들이다. 끝났습니다.
외래어를 순우리말로 바꾸기가 어떤 낱말들이 있을까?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바꿀 낱말들은 챌린지와 unboxing 브이로그 치팅 데이예요.
챌린지 쇼츠 틱톡에서 많이 쓰죠. 챌린지를 한글로 바꾸면 참여잇기, 도전잇기가 돼요. 챌린지의 뜻은 도전이라는 뜻입니다.
언박싱을 한글로 바꾸면요. 개봉기 입니다. 개봉기 츠푼세 상품을 개봉하고 쓰는 걸 말하죠잉.
브이로그는 한글로 바꾸면 영상일기가 되지 하하하하하하하.
치팅 데이를 한글로 바꾸면 목요일입니다. 슬라이드 잘못 만들었네. 죄송합니다. 허허 죄송합니다.
따이르.
안녕하세요. 오늘은 외국어를 우리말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외국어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바꾸지 못한 외국어도 많은데요. 외국어를 우리말로 바꿔서 사용해보아요. 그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인들도 잘 몰랐던 한글에 대한 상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비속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비율을 알아보겠습니다. 비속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오천만 명의 인구 중 사천만 명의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오천만 분의 사천만 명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되게 많네요. 그럼 우리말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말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원조 단어인 한글을 널리 알리고 우리의 언어 문화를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한글은 세계기록 유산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정답은 X입니다. 세계기록 유산으로 지정된 것은 훈민정음입니다. 그럼 두 번째 퀴즈. 세종대왕이 만든 자음과 모음은 총 여덟 자이다. 맞으면 영, 틀리면 X를 선택해주세요. 정답은 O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줄임말 사용 이렇게 달라져요. 줄임말 사용 바꿔 부르기의 모든 것. 줄임말 바꿔 부르기란 삼김은 삼각김밥으로 생파는 생일 파티로 알록달록은 알로록 달록으로 바꿔 부르면 쉽게 알아들을 수 있죠. 바른 우리말은 어떻게 잘 알릴 수 있을까? 인터넷에 글쓰기 학급에서 캠페인하기 주의할 점은 캠페인할 때 다른 반에게 피해를 주면 안 돼요. 친구들에게 캠페인이 우리 학급에 어떠한 영향을 주었는지 인터뷰에서 글 써보기. 친구들의 여론은 어떤가요? 친구들의 여론을 보고 글을 써봅시다. 한글 보호에 앞장서 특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우리말 보호하기 나부터 실천해요. 우리말 사용, 우리말의 보호를 위해.
안녕하세요. 시작합니다.
우리는 왜 비속어나 줄임말을 쓰면 안 되는지 알아볼까요? 하하하하하하. 줄임말을 쓰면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 제가 상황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비속어는 위험합니다. 어쩔 티비 저쩔 티비임. 비속어는 위험납니다. 비속어 쓰지 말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조어 뜻을 알아보고 우리말로 바꿔볼 거예요. 첫 번째는 갑분싸입니다. 갑자기 분위기 싸해짐의 줄임말입니다. 두 번째는 알잘딱깔센으로 알아서 잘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의 줄임말입니다. 세 번째는 얼죽아로 얼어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줄임말입니다. 느낀 점을 얘기하자면 평소에도 신조어를 많이 쓰는 게 느껴지고 한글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게 됐어요. 끝.
영어로 된 음식이 이름, 우리말로 바꿔보기.
첫 번째로 복화볼 음식은 팝콘입니다. 저는 옥수수 맛 튀김, 터진 옥수수 콜 모양, 옥수수로 복화도 없습니다.
주문하신 안타맛 옥수수 튀김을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는 젤리입니다. 저는 먹는 고무, tumyunghan, 시궁 고무로 복화도 없습니다.
먹는 고무와 플러스 온기가 입니다.
세 번째로는 마스위 말로 입니다. 하얀 먹는 고무 뷰름 사탕, 폭신한 사탕으로 복화습니다.
초코파이에서 제일 맛있는 건 하얀 먹는 고무지.
마지막 네 번째로는 치킨입니다. 튀긴 달닭 튀김, 달굴 튀긴 음식으로 바꿨습니다.
다르르 튀긴 음식 전리가 너무 마아서로를 먹어야 할지 모르겠고.
이상입니다.
우리가 몰랐던 순우리말의 뜻을 배워보아요. 순우리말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말의 낱말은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가운데에서 고유어는 순우리말 또는 토박이말이라고도 불러요. 고유어는 우리말에 본디 있던 낱말이나 그것을 바탕으로 하여 새로 만들어진 낱말을 일컫어요. 이제 다음으로 우리 일상 속에서 쓰이는 외래어 우리말로 바꾸어 보아요. 우리 일상 속에서 쓰이는 외래어는 치킨, 테이블, 휴대폰 등등 있어요. 그 밖에 우리말을 알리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외래어를 한국어로 바꿔볼게. 외래어란 외국에서 들어온 말로 국어에서 널리 쓰이는 단어야. 외래어는 바깥 외, 원래, 말씀어 라는 말이야. 그럼 의문점이 외국어와 외래어의 차이점은 뭘까? 외국어는 한국어로 바꿀 수 있고 외래어는 한국어로 바꿀 수 없어. 이제 외래어를 내 똑똑한 머리로 바꾸어 볼게. 먼저 버스는 공영자동차, 브이로그는 영상일기로 바꿀 수 있어. 이게 나야. 하하하하.
아주 대단하지. 이제 그러므로 한국어를 사용하자. 별을 다섯 개 줄 거지? 하하하하.
신조어 어떡하죠? 어쩔티비 가스레인지, 인덕션 전자레인지 비데.
너무 화가 나네요. 여러분들은 우리말을 아끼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 페이지처럼 우리말을 신조어로 바꿔 사용하면 우리말이 훼손됩니다. 그렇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조어를 사용하지 않는 우리말을 찾아보기 귀찮으실 테니 제가 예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삼계탕, 계란, 햄밥, 라면, 국수, 비빔면, 볶음밥, 개구리, 뒷다리 튀김, 메뚜기 튀김, 번데기 등등.
다듬은 말에 대해 알아봐요. 다듬은 말이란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을 다듬어서 나타낸 것을 다듬은 말이라 해요. 예시를 읽으세요.
이것도 일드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창작 서영모니.
여러 운동 용어를 우리말로 바꿔볼게요. 거의 대부분의 운동은 외국에서 온 것이 많으므로 운동 용어도 외국어, 외래어가 많습니다. 이 용어들을 우리말로 바꿔볼게요. 서브는 매겨 넣기로, 블로킹은 가로막기로, 디그는 받아막기, 터치아웃은 맞고 나감, 로테이션은 번돌기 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홈런은 본루타로, 스트라이크 아웃은 완전투 끝내기, 더그아웃은 선수 대기석, 배트는 방망이, 파울볼은 빗맞은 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골키퍼는 문지기, 헤딩슛은 머리 받아 넣기, 프리킥은 자유축, 페널티킥은 벌칙차기, 코너킥은 구석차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 페더레이션컵은 세계 여자 국가 대항전, 슛은 쏘기, 레드카드는 빨간 딱지, 타임아웃은 작전시간, 파울플라이는 비뜬공으로 바꿀 수 있고, 번트는 살짝 떼기, 옐로카드는 경고 쪽지, 벤치 클리어링은 선수단 몸싸움, 노 골은 실패, 스타디움은 경기장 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이쁜 말 씁시다.
그것이 알고 싶다. 우리말은 한국인이 쓰는 언어입니다. 계통상 알타이 어족에 속한다는 것이 통속로 되어 있으며 형태상 교착어입니다. 외국어는 특히 노래에 많이 들어갑니다. Come and talk to me baby, 나를 꼭 집어 만들어줘, 사소한 것까지 Tell me what to do what to do까지만 들어도 영어가 제일 많습니다. 우리말을 사용하면 예의 바른 언어 사용을 통하여 올바른 인격을 형성합니다. 바른 말, 고운 말 사용으로 듣는 이에게 친근감을 형성하여 원만한 교우관계를 지속합니다. 우리말 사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제목을 우리말로 바꿔보겠습니다. Elemental. Elemental은 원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므로 영화 제목을 우리말로 바꾸면 원소들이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코리아. 코리아는 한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므로 영화 제목을 우리말로 바꾸면 한국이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다짐. 영어를 한글로 바꿔서 쓸 수 있는 말도 많으니 저는 앞으로 영어 대신 바꿔 쓸 수 있는 한글을 찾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어 대신 우리말을 사용합시다.
비속어를 쓰면 안 되는 이유의 만화예요.
등장인물을 소개합니다. 철수, 민수, 영희.
야, 오늘 기분도 같지 않냐 팔글씨라니.
기분도 같은데 애들한테 욕이나 할까?
야이. 새기야.
내 차례다. 야이.
색이야.
야, 철수형이 비속어는 우리말을 해치는 거야. 한 번만 다 해봐. 지옥에서 세종대왕님이 기다렸다. 너희를 죽도록 패실 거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자제품 이름을 우리말로 바꾼다면 핸드폰은 휴대전화, 티비는 텔레비전, 카메라는 사진기, 에어컨은 냉난방기, 에어프라이어는 공기로 음식을 튀기다. 끝입니다.
영어 영화 제목을 우리말로 바꿔보아요. 엘리멘터는 원소로 바꾸고 인사이드 아웃은 거꾸로로 바꾸고 더 굿 다이노소어는 좋은 공룡으로 바꾸어요. 또 Up은 위로 바꾸고 드림빌더는 꿈제작자로 바꾸고 원더파크는 놀라운 공원으로 바꾸어요. 이 여섯 개의 영화 말고도 영어 영화 제목이 많아요. 우리 이제부터라도 세종대왕님께서 만들어주신 우리말을 사용하도록 해요. 따단 끝 히히히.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변에 있는 영어 단어를 한국어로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사용하는 단어를 한국어를 알아봅시다. 립스틱, 쇼핑백, 콜서비스, 패키지 상품, 치킨 등등이 있습니다. 그럼 이 영어 단어들을 한국어로 바꿔볼까요? 립스틱은 입술연지로, 쇼핑백은 장바구니로, 패키지 상품은 꾸러미 상품, 콜서비스는 호출 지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킨은 닭고기 튀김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저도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영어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번 계기로 영어 사용을 조금 줄여보겠습니다. 또한 주제를 이것으로 한 이유는 요즘 사람들이 영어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노래 가사를 순 우리말로 바꿔봅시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무엇을 말하는데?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내가 뭘 해야 하는지 말해줘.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하루하루가 지겹고 지쳤어. 계속 힘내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너무 지루해. 아무래도 리프레시가 시급한 듯해. 쌓여가 스트레스가. 배꼽 빠질 만큼만 폭소하고 싶은 날이야. 내 친구들은 잘 지내?
어디야? 너희 올 때 병맥주랑 까까 몇 개 사와. 응. 클럽은 구미가 잘 안 당겨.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 외부인은 노령껏 차단시켜. 밤새 수다 떨 시간도 모자라. 누군 힘들어 죽겠고 누군 축제 괜히 싱숭생숭 내 젊음을 되찾고 싶어. 좀 전까지 왁자지껄 하다 한 명 두 명씩 자리를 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무엇을 말하는지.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내가 뭘 해야 하는지 말해줘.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하루하루가 지겹고 지쳤어. 계속 힘내 한 곡 더. 떠나질 못할 바엔. 창밖은 쳐다도 안 봐. 헷가닥해서 추태를 부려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이미지 왜 챙겨 그래봤자 우리끼린데. 고 늦기 전에 막판 스퍼트 이십 대가 얼마 안 남았어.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 너 멋져 보여. 기분 좋게 만들어줘. 얼핏 보면 그냥 코미디. 이렇게 무해한 파티 처음이지. 만감이 교차하는 새벽 두 시경 술잔과 감정이 소용돌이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무엇을 말하는데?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내가 뭘 해야 하는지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하루하루가 지겹고 지쳤어. 계속 힘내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이런 하루는 없을 거야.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끝. 음식 물건 등등을 우리말로 바꾸기.
이게 우리말로 번역한 외국어란다.
우리말로 번역한 외국어가 이렇게 많다고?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을 우리말로 바꾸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우리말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그럼 안녕.
혹시 말하고 싶은 게 있나요? 저는 계절별로 우리말을 추천해드려요. 봄에서 여름 사이에는 고마워나 같이 놀자 가 추천 단어입니다. 여름에는 덜 먹기나 냉방기로 시원하게 보내봐요. 가을에는 휴대전화 하나 음료수가 필수죠. 겨울에는 목요일과 개봉으로 한 연도의 마지막을 보내봐요.
우리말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먼저 우리말을 만드신 세종대왕에 대해서 말해보죠. 세종대왕은 조선시대 시절 한글을 만드신 조선 사 대 국왕이었어요. 재위기간은 사 년이었고 사 년 후에 돌아가셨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말에 대해서 알아보죠. 구한말은 나라의 글이라는 뜻으로 국문이라 불렸다. 요즘도 국문이라 부르는 사람이 있다. 사례는 언행이나 선물 따위로 상대에게 고마움을 나타내는 것. 장군은 군대를 거느리고 지도하는 사람이라는 뜻이다. 국기는 일정한 형식을 통하여 한 나라의 역사, 국민성, 이상 따위를 상징하도록 정한 기세계는 한국어 또는 국가 혹은 인간을 기준으로 약 이백여 개의 국으로 이루어진 세상을 가리킨다는 뜻이다. 우주는 무한한 시간과 만물을 포함하는 끝없는 공간이라는 뜻. 우리 한국어를 소중히 다룹시다. 이제 끝. 다음에 볼 수 있으면 봐요.
당신이 쓰던 우리말, 사실 우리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말에 대해 알아봅시다. 한글이란 일. 한글이란 이름은 주시경 소년고학회 회원들에 의해 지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한글의 뜻. 으뜸이 되는 큰글 오직 하나뿐인 큰글 한국인의 글자. 순우리말이 아니었다고? 본래 한자어였으나 발음이 변하여 한자 표기가 사라진 단어. 보배, 짐승, 거북, 장구, 고추, 썰매, 노털, 철쭉 등등. 이것도 일제 잔재용어였다고? 유치원, 담임교사, 묵찌빠, 차력경례 등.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말을 알아봅시다. 순서대로 우리말을 알아봅시다. 우라말이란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공용어예요. 우리말이 없다면 사람들과 소통이 되지 않아 많이 힘들 것이고 글자를 읽지 못해 자신도 모르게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 우리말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우리말을 만든 사람은 세종대왕입니다. 세종대왕은 훈민정음을 만들었습니다. 훈민정음은 백성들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훈민정음은 한글 창제 당시에 부른 이름이며 천사백사십육 년 구월에 발간된 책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말을 사랑합시다.